감전 보호를 위한 등전위 본딩에 대해 아래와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등전위 본딩은 전기 시스템 내 도전성 부분을 전기적으로 연결하여 서로 다른 전위를 가진 부분에 동시에 접촉하더라도 감전의 위험을 예방하는 시스템입니다. 1. 개요. 등전위 본딩은 도전성 부분을 전기적으로 연결하여 동일한 전위를 유지하도록 하며 이를 통해 감전 사고를 예방합니다. 목적: 접근 가능한 도전성 부분을 연결하여 감전 위험을 최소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구성도 설명. 보호도체 E, 주 접지단자, 접지도체 T 등 주요 구성 요소가 포함되며 이를 통해 전체 시스템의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2. 주등전위 본딩. 기능. 건물의 금속성 구조를 전기적 케이지로 가두어 모든 도전성 부품이 동일한 전위를 유지하도록 합니다. 건물 내 전원 설비와 도전성 부분, 예, 수도관, 가스관 등을 보호도체를 통해 주 접지단자에 연결합니다. 구성 요소. 주등전위 본딩 도체는 건물 전반의 도전성 부품을 접지와 연결하여 전위 차이를 줄여줍니다. 3. 보조등전위 본딩. 목적. 욕실이나 장비실 등 특정 구역에서 2.5m 이내에 손이 닿는 범위 내 도전성 부분을 연결하여 전위 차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주요 내용. 손이 닿는 거리 내에 노출된 도전성 부분과 이물질 도전성 부분 간의 상호 본딩을 수행하여 감전 위험을 줄입니다. 전원 장애 발생 시 즉각적인 차단을 보장하여 감전 위험을 예방합니다. 4. 비접지 등전위 본딩. 목적. 전원의 자동 차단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비접지 본딩을 통해 동일한 전위를 유지합니다. 장애 보호가 필요한 경우 접지를 하지 않더라도 도전성 부분의 전위를 통일하여 감전 위험을 예방합니다. 예시, 절연된 바닥을 사용하는 등 고립된 설치에 적용됩니다. 이와 같은 등전위 본딩 시스템은 건물 내의 다양한 도전성 부분을 동일한 전위로 유지하여 감전사고를 방지하고 안전한 전기 환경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